요즘 운동할 시간 없다, 헬스장 가기 귀찮다 이런 핑계 다 사라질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저는 요즘 저희 집 거실에서 댄스 스튜디오 빰치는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 비결이 바로 피코 포 울트라랑 LesMills XR Dance입니다. 이번 여름 저처럼 움직이고 싶은 분들 끝까지 봐주세요. 올 여름 진짜 재미있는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피코와 LesMills XR Dance가 함께하는 Summer Groove Dance Challenge인데요. 한국, 일본, 태국, 말레이시아 이렇게 아시아 사 개국에서 동시에 열리고요. 한국 우승자에게는 무려 신세계 상품권 오백만 원이 걸려 있어요. 어, 근데 제가 이 챌린지를 소개하는 이유는 그냥 상품 때문만이 아니라 운동이 진짜 재밌다라는 걸 알게 돼서입니다. 우선 피코 포 울트라가 어떤 기기냐, 딱 한마디로 말하면요, 언제 어디서나 제대로 된 운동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는 아침에도 하고 퇴근 후에도 가볍게 하는데요. 준비 시간 일 분이면 끝나거든요. 어, 그리고 진짜 놀란 건 모션 tracker, 팔, 다리, 상체 움직임까지 정교하게 인식해서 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다 남아요. 어, 특히 다리 움직임 tracking 정확도가 진짜 미쳤습니다. 하체 운동, 스쿼트 이런 동작들도 정확히 잡아줘서 그냥 따라하기만 해도 운동 효과가 확실해요. 착용감도 진짜 중요한데요. 헤드셋이 가벼워서 오래 써도 불편하지 않고 움직임이 격해져도 흔들림이 없어요. 제가 실제로는 거실에서 서 있는데 눈앞은 그냥 진짜 댄스 스튜디오입니다. 이 음악이 나오고 코치가 바로 앞에서 알려주니까 집중도도 다르고요. 덕분에 오늘 운동하기 싫다라는 생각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화면이 켜져 있습니다. 켜져서 이렇게 보시면 진짜로 무대에 있는 것처럼 마치 댄스 스튜디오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시면 저기 열심히 춤을 추고 있는 언니들이 보여요. 댄스 다 보이고, 여기 보시면 이게 제 아이디거든요. 지금 제가 아이디가 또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고, 그동안 얼마나 또 시간을 했고 칼로리를 얼마나 태웠는지 내 기록이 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노래를 이제 플레이리스트를 선택을 해서 내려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Let's Dance가 있고, 뭐 Feeling the Heat, Advanced Step, Pro, 그리고 Pop, Vibe, 뭐 클럽 모드도 있고 잼 모드도 있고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노래를 선택을 해서 하시면 돼요. 어, 뭘 해볼까요? 좀 쉬운 거를 처음부터 해봐야겠어. 트레이닝을 해볼게요. 트레이닝 첫 번째.
Let's have some fun with this track, matching our movements to the music and the lyrics.
그래서 외국인 언니가 이렇게 영어로 얘기를 해줍니다.
Slow combo, arms up, we march, march, and scoop, march, and scoop.
그러면 뒤에 내 <laughs> 그림자가 나오고 컨트롤러 들고 하시면, 잠깐만요.
I'm so two more. Watch the window in front of you now.
<laughs>
Go again and up.
지금 내가 하는 거 안 보이죠?
That's it.
<laughs> 나 그냥 혼자 움직이는 거죠.
So I'm crossing the hands over here. Cross them.
컨트롤러를 들고 하면 이게 보시면은 내가 진동이 오면서 내가 움직이고 있는 그게 뜨거든요.
Find the groove in your body. Last time. New move coming in.
그래서 정확히 그 포인트에 맞추면 진동이 울리고 내가 잘 하고 <laughs> 있는지 여기 옆, 여기 화면에 뜹니다.
Roll your right arm. Other side. I'm just circling my wrist inwards and leaning to the side.
그래서 순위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일 위부터 지금 다섯 명이 들어와 있는데 제가 지금 일 위예요.
How's that feeling?
<laughs>
Nice and smooth.
잘 못하고 있는데 일 위네.
All right, we're gonna cut it up.
저처럼 극 아이인 사람은 <laughs> 집에서 혼자 이런 걸로 하면서 운동하면 좋을 것 같아요.
Four curls. Here we go. Four, three, two.
이게 아직 하면서 우리나라 이제 한국 분들을 많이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챌린지에 참가하시면 잘만 하시면 오백만 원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한국 분들이 많이 없어. 다 외국인 친구들이었어요.
만약에 받으시면 어디에 쓰실?
Two more.
저요?
Last one.
음, 뭐 할까요? 신세계 상품권이니까 백화점 가서 가방을 <laughs> 하나 주니까.
Single, single, double. Together. Single, single, double. I'm back to the chorus.
집에서는 더 편하니까 더 많이 움직이시고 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Cross jump. Make sure you really get into that squat.
운동도 많이 되고 지금도 조금만 했는데 땀 많이 났거든요.
Single, single, double. Hey.
집에서 나를 놓은 채로 운동하면 <laughs> 아마 운동도 많이 되고
Oh. Hey. Single, single, double. Keep going. Let's go back to that chorus.
나중에는 케이팝 같은 것도 추가가 되면 좋겠네요.
Cross, jump, hey.
그러면은 더 재밌어 하실 것 같은데.
Bow.
Three, two, one.
집에서 부모님들도 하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So there's a short rhythm change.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쉬운 운동과 춤이 결합된 그런 거여서
Three, two, one. Your elbow's still solid. Now we're gonna do the same movement, except we're gonna open the arms to a diagonal.
부모님들, 가족들이랑 같이 하기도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One, and we're opening to a diagonal angle, diagonal.
헬스장 가서 괜히 막 땀나고 다른 사람 눈치 보이고 하는 것보다도 집에서 이렇게 아무런 눈치도 안 보고 열심히 춤추면서 <laughs> 살도 빼고 챌린지하면 상품까지 따라오니까 이런 틈새 시장을 노려야 됩니다, 여러분.
Take your arms overhead. Try this. Now your left arm comes across your body, and you're gonna pull the ropes to the end, and then you're gonna throw to the left. Faster. One, two.
이게 착용감이 좋아서 그런지 막 이렇게 쓴 것 같지도 않고 굉장히 움직일 때도 불편함이 없어서 제가 예전에 한번 vr 기계 쓰고 했을 때 멀미 나가지고 죽는 줄 알았거든요.
Now this is where the work starts. You ready? Come and dance with us. Three to the right. And then there's two more reps to stretch it further.
근데 이거는 전혀 그런 게 없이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We're looking beautiful movement.
LesMills 엑스알 Dance는 단순히 춤 따라하는 게 아니라 진짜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힙합, 라틴, 팝 다양하게 구성돼 있고 한 번 하면 그냥 기분 전환 끝입니다. 이 그동안 지루한 홈트가 지겹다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한 번만 해보세요. 몸이 바로 반응할 것 같아요. 예, 저도 사실 처음엔 vr 운동이 얼마나 되겠어 싶었는데 일 주차부터 체력이 달라지는 게 조금씩 느껴지더라고요. 이 다음날 하체 뻐근함부터 달라서 이 그동안 운동을 진짜 안 했구나 반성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건 기록이 남는다는 건데요. leaderboard에서 순위 확인이 가능하고 내 활동 데이터가 다 쌓이니까 자연스럽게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참여 방법도 간단합니다. 공식 사이트에서 등록만 하면 끝인데요. 원하는 카테고리 선택해서 즐기고 열심히 움직이고 재미있게 기록 남기고 그러다 보면 오백만 원 상품권도 따라올 수 있고요. 물론 진짜 선물은 몸이 바뀌는 경험이겠죠. 습하고 너무 더운 여름 헬스장 굳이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집에서 움직이세요. 이 운동이 이렇게 재밌을 수 있다라는 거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Summer Groove Dance Challenge 같이 도전해보러 가보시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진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